넷째, 약자가 안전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
문재인 전 대표님, 이야기 들어주십시오.
강남역 살인사건
저는 여성입니다. 그리고 동성애자입니다. 한국에 살고 있습니다. 얼마 전 한기총에 가셔서 차별금지법 반대하고
듣고 나시고 말씀하시면 안 될까요?
아닙니다. 지금 들어주시고 포함해서 대답을 바랍니다. 그날 더민주에서 기자회견하고 왔습니다.
듣고 나서 질문해 주시죠.
한마디만 하겠습니다.
예.
차별금지법 반대하시는가요? 저는요, 여성이고 동성애자인데 제 인권을 반으로 자를 수 있습니까? 제 평등권을 반반으로 자를 수 있냐 말입니다. 그리고 대선 후보면 대답을 해주시란 말입니다. 왜 이 성평등 정책 안에
나중에 말씀드릴 기회를 드릴게요.
동성애자에 대한 성평등을 포함하지
나중에 말씀드릴 기회 드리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좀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
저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나중에 차분히 말씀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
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분들 지금 함께 계시는 자리니까요. 먼저 대표님 준비된 연설문 다 들은 이후에 질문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그래도 말씀하시는 게 목적일 거 아닙니까? 나중에 차분하게 말씀하십시다. 예. 자, 다시, 예, 시작하겠습니다. 예. 예, 나중에 말씀드릴 기회 드리겠습니다. 넷째, 약자가 안전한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